우리들에게는 더 큰, 그러니까 우리의 시대의 과제를 극복하고 새로운 시대로 들어가는 문을 열어주는 열쇠, 그것은 종교에 있다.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로 들어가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 새로운 이야기, 예수님의 이야기, 그리고 아브라함의 이야기, 다윗의 이야기, 그 루터의 이야기, 사도 바울의 이야기, 그 이야기가 가르쳐주는 바를 잘 경청을 하면서 우리 시대의 문제를 대하면 우리는 틀림없이 과학기술을 도구로 삼아서 우리 인류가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 수 있지 않겠느냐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새로운 시대로 들어가는 문을 여는 그 항해자들, 진리를 따라 항해하는 구도자들의 교회인 생명의 바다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예수님을 따라서 위선과 거짓을 항상 버리고 진실을 추구합시다. 사도 바울을 따라서 배타성을 극복하고 포용을 추구합시다. 마틴 루터를 따라서 미신을 청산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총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갑시다.